자기야, 괜찮아? 정신 좀 들어?
어, 자기야.
어, 자기야.
씨발, 깜짝이야. 누구세요?
나 모르겠어? 나 자기 여자친구잖아.
제 여자친구시라고요?
그래, 우리 결혼까지 약속했잖아.
혹시 늑약이었나요?
무슨 소리야. 자기가 나한테 청혼했잖아.
거짓말.
아무래도 환자분께서 교통사고로 인한 단기 기억상실증에 걸리신 것 같습니다.
어떡해요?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잠시 안정을 취하시면 금방 좋아지실 거예요.
아, 혹시라도 위급한 일 있으시면요. 뒤에 벨 있거든요. 그거 눌러주세요. 아, 지금 말고요. 위급한 일 있으실 때 눌러주세요.
아까 자기가 기억 잃었을 때 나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
전 지금 무서워요.
왜? 기억을 잃을까 봐?
찾을까봐.
무슨 소리야. 자기야.
저기요, 우리 어떻게 만났죠?
자기가 나 이상형이라고 했잖아.
제가 잃어도 기억을 잃었지 시력을 잃진 않았을 텐데.
오빠가 나 헌팅하러 왔잖아.
저 만취 상태였나요?
내 이름은 기억나?
수진이.
나 원영이잖아. 장원영! 뭐해? 나한테 얘기해. 오빠, 얘기 나한테 해봐. 오빠.
죄송한데 제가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서요. 대화하기 싫어요.
어, 아빠. 성준 씨 정신 차렸는데 아무래도 기억 잃은 것 같아. 응. 아빠 회사 물려받는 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알겠어, 아빠. 응.
우리 얘기 좀 해볼까요?
자기 아까는 나랑 대화하기 싫다며.
아, 일단 기억은 찾아야 되니까요.
아, 그러면 기억 찾을 수 있게 우리 맨날 하던 거 해볼까?
기억만 찾을 수 있다면 뭐든 해야죠.
응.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 잠깐만.
왜 그래?
아니, 무슨 일이세요?
아니에요. 잘못 눌렀나 봐요.
아, 네, 민성준님 이제 퇴원하셔도 될 것 같아가지고요. 가시면 되고요. 일 층에서 수납하시면 돼요.
자기야, 우리 집 가서 푹 쉬면서 기억을 좀 찾아보자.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저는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근데 자기야, 기억 돌아오면 나한테 꼭 말해줘야 돼. 알았지?
일어났어, 자기야?
아, 씨발 깜짝이야.
왜 그래, 오빠? 오빠 이러면 안 돼.
누구예요? 아, 아 누구예요?
오빠 나야. 좀 진정 좀 해봐.
여기 어디야?
진정하라고. 진정 좀 해.
아,
진정이 좀 됐어?
여기가 대체 어디예요?
오빠, 여기 우리 집이잖아.
우리 집이요?
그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오빠가 교통사고 나서 기억을 잃었어.
혹시 가해자세요?
뭔 소리야, 나 오빠 여자친구잖아.
제 여자친구라고요?
그래. 오빠 나 맨날 카리나 닮았다고 했었잖아.
카리나 뭐 뾰족한 거 없어.
그만 좀 해.
죄송한데 핸드폰 한 번만 빌릴 수 있을까요?
어, 여기.
감사합니다.
오빠 뭐해?
아, 아, 아!
진정해! 오빠 좀 진정이 돼? 나 봐봐. 좀 어때?
다이어트 좀 하셔야겠는데요.
아니, 나 말고 오빠 상태 어떠냐고.
아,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자기야.
아, 씨발, 뭐하는 거야?
오빠 왜 그래 또? 오빠!
머리 아파요, 머리.
아깐 안 아프다며.
아, 아니야, 머리 아파요.
진정해.
아, 아, 아무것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
괜찮아? 자기야, 자기 괜찮아지면 차로 둘이 바다 보러 가기로 한 거 기억 안 나?
차로 들이받아버린다고 한 거 아니고요.
왜 그래 자기야.
혹시 애교 빼주시면 안 될까요?
왜 그래 자기야. 자기 이거 좋아했잖아.
그만.
아 맞다 자기야. 의사 선생님이 그러는데 추억이 있는 물건 보여주면 기억 찾는 데 도움이 된대.
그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오빠 이거 기억나? 그럼 이건? 이것도 기억 안 나?
저 고문하셨나요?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 오빠 좀 쉬어야겠다. 내가 뭐 좀 해줄 건 없어?
나가세요. 저 멀리.
자기야, 장난하지 말고.
그럼 죄송한데 물 한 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알겠어. 금방 갖다 줄게. 기다려. 여기 물 한 잔만 갖다 줘. 나 지하실 좀 다녀올게.
물 가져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네?
혹시 여기서 언제부터 일하셨나요?
아, 삼 년 전에 제가 교통사고가 나서 기억을 잃었는데 깨어나 보니 여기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부터 기억을 되찾기 위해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냥 앉아 있어요.
지금 혼자인가요?
아니요, 옆에 누군가 있어요.
그게 누구죠?
잘은 모르겠지만 여자친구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 봅니다. 뭐가 보이나요?
아주 큰 곰이 절 노려보고 있어요. 점점 다가와요. 무서워요. 아, 더는 못하겠어요.
깨어납니다.
아이 씨발 깜짝이야.
자기 어때? 기억이 좀 나?
아이 비켜요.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기억이 나요.
최면도 효과가 없네. 고생했어요. 나가보세요.
네.
자기야, 아직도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저기요. 알고 싶지 않아요.
나 자기 여자친구잖아.
알고 싶지 않다고요.
자기가 나 수지 닮았다고 해서 나한테 항상 수지 누님 그랬잖아.
주지스님 아니고요.
무슨 소리야. 자기가 나 처음 보자마자 유혹했잖아.
처음 보자마자 욕한 거 아니고요.
자기야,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요.
자기가 나 몰래 졸졸 쫓아다니고 밤마다 찾아오고 그랬었잖아.
혹시 제가 킬러였나요?
자꾸 그런 소리 할래? 우리가 얼마나 알콩달콩했으면 사람들이 우리 보고 환상의 커플이라고 했잖아.
환장하겠네 진짜.
오빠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오빠 괜찮아지면 우리 여행 가서 차박 가기로 했던 거 기억 안 나?
차로 박아버린다고 했던 거 아니고요.
오빠! 안 되겠다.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어?
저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런데 먹을 것 좀 주실래요?
하, 그래, 알겠어. 어, 자. 어때? 입에 좀 맞아?
아, 아 너무 뜨거워요. 천천히 먹을게요.
그래. 괜찮나? 이제 좀 괜찮나? 배가 좀 찼어?
찾겠냐?
더 필요한 거 있으면 말만 해.
아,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진통제나 좀 갖다 주세요.
알았어. 여기 진통제 좀 갖다 줘. 나 지하실 좀 다녀올게.
진통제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그 목걸이.
아, 이거.
저기, 이거 옮기는 거 좀 도와줄래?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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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나와!
오빠 왜 그래? 괜찮아? 오빠 왜 그래? 오빠 왜 그래? 아, 어머, 미안해.
아, 아, 아 이거 왜 깔아뭉개요? 아, 아, 안 괜찮아요.
오빠 괜찮아? 아직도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우리가 불렀던 애칭들도 기억 안 나?
애칭이요?
응, 우리 애칭을 들으면 기억이 날지도 몰라.
뭔데요?
오빠, 자기야, 여보, 오라버니?
오바야. 저기요. 여보게, 뭘 꼬라보니.
오빠 진짜 왜 그래?
아, 아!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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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오빠, 오빠!
비키라고! 아,
아,
뭐 하냐고 아까부터 이거 왜 눌러요 자꾸.
오빠 좀 쉬어야겠다. 뭐 필요한 거 있어?
집에만 있으니까 좀 답답한 것 같아요.
그럼 나가서 바람 좀 쐴래?
네, 좋아요.
나오니까 어때? 좀 괜찮아?
네.
그래, 집에만 있지 말고 나와서 운동도 좀 하고 그래야지.
운동 좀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저 멀리 산 보이지?
네.
저 산이 목리산인데 산 중턱에 가면 곰도 나온대.
여기도 목리산인가요?
뭔 소리야, 오빠. 오빠, 춥진 않아?
네, 선선하니 좋네요.
오빠가 좋아하니까 나도 좋다. 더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다 얘기해.
그럼 저 목이 말라서 그러는데 마실 것 좀 주실래요?
알았어. 좀만 기다려. 저희 가서 사올게. 잘 왔다.
아, 씨발!
오빠 혼자 위험하게 어디 가는 거야?
아니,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요.
말을 하지. 내가 데려다 줄게.
괜찮아요. 이제 안 마려워요.
다행이다. 내가 편의점에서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거 사왔어.
뭔데요?
빙그레에서 나온 식물성 바유. 기억 안 나?
기억이 안 나요.
리뉴얼돼서 기억 못할 수도 있겠다. 오빠가 우유 마시면 속 더부룩하다고 해서 식물성 바유만 마셨잖아.
제가요?
응, 이건 우유가 아니니까. 이번에 바뀌면서 더 깔끔하고 담백해졌던데?
아, 그래요?
음, 이게 아몬드랑 소이 베이스에 바나나 풍미가 느껴져서 진짜 고소하거든. 음, 이게 감칠맛이 느껴져서 진짜 맛있네. 당이 오 그램으로 줄어서 부담도 없고. 어때? 맛있지? 맛있지?
혼자 다 먹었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오빠 이제 저쪽까지 갔다가 집에 들어가자.
어, 아, 저기요, 저기요!
여긴 사유지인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아, 등산하다가 길을 잃어버려가지고요.
아, 그러시구나.
아, 혹시 그 마을로 내려가는 길 좀 알 수 있을까요?
저쪽이에요. 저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아니요, 잘못 보셨어요. 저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빠 잠깐만 기다려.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네.
사랑하는 성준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와, 오빠 생일 축하해.
오늘이 제 생일인가요?
응, 오빠 생일인 것도 기억 안 나?
기억이 안 나요.
그렇구나. 근데 생일날 이렇게 같이 시간 보내니까 좋지 않아? 어때?
꿈만 같아요.
꿈? 무슨 꿈?
악몽이요.
왜 그래 오빠. 나 오빠 주려고 생일 선물도 준비했단 말이야.
뭔데요?
잠깐만 기다려. 짠! 내가 오빠 선물이야.
반품 부탁드릴게요.
아, 반품은 안 돼.
그럼 교환이라도 부탁드릴게요.
오빠 왜 그래? 아직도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오빠 여자친구잖아.
모르겠다고요.
오빠가 나 부르던 애칭도 기억 안 나?
뭔데요?
내 이름 가은을 거꾸로 해서 은가야 이렇게 불렀잖아.
은가야 아니고요?
아니, 은가가 아니라 은가.
은가누 아니고요?
장난기 있는 건 여전하네.
장난 아니에요.
오빠가 나보고 안유진 윈터, 민지, 카즈하 닮았다고 안윈민카라고 불렀잖아.
안윈민카요? 미친 거 아닙니까?
오빠 그만 좀 해. 진짜 내가 누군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요.
나 되게 유명한 사람이었어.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다 알아봤거든.
혹시 지명수배자였나요?
아니, 나 아이돌이었어.
아이 둘 있었다고요?
아니, 아이돌. 하, 오빠 못 믿겠으면 내가 보여줄게. 그럼 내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그만. 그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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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짓궂은 건 여전하네. <laughs> 좀 쉬어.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어?
아, 배가 좀 고파서 그런데 먹을 것 좀 주세요.
아, 맞다. 안 그래도 내가 오빠 좋아하는 거 시켜놨어. 잠시만.
이게 뭐예요?
화락 바베큐 치킨 기억 안 나?
기억이 안 나요.
오빠는 항상 쌈무지에 대파살이랑 치킨을 딱 싸서 이렇게 먹었거든. 진짜 기억이 안 나?
아니, 기억이고 자시고 간에 배가 고프다고요, 배가.
아, 아 미안. 오빠도 먹어봐.
뭘 먹으라는 거예요?
잘 먹어야 빨리 회복할 텐데. 다음에 먹고 싶으면 얘기해. 쿠팡이츠에서 유월 매주 금토일에 삼천 원 할인해주고 있거든. 그리고 화락 주문하면 주문 한 건당 육백육 원이 육이오 참전 용사분들한테 기부된대.
치킨 시키면 기부도 된다고요? 되게 좋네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먹고 싶으면 얘기해.
근데 어차피 혼자 다 먹을 거잖아요.
뭐 더 필요한 건 없어?
저 차가운 냉수 한 잔만 갖다 주세요.
아, 알았어. 좀만 기다려.
여기 냉수 한 잔만 갖다 줘. 나 지하실 좀 다녀올게.
냉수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혹시 그쪽도 여기 갇혀있는 거면 저랑 같이 도망갈래요?
어떻게?
여기 입구는 막혀있으니까 혹시 다른 통로 아는 데 있어요?
아, 비밀 통로가 하나 있긴 한데.
비밀 통로요? 혹시 거기 안내해 줄 수 있어요?
어디가? 오빠 일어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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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거! 풀어주세요! 아! 아!
그러게 왜 도망가려고 했어.
제발 풀어주세요! 아! 아, 이제 안 그럴 테니까 제발 풀어주세요.
알았어. 진짜 또 그러면 혼난다.
아, 대체 누군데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나 오빠 여자친구잖아.
아, 진짜 제 여자친구라고요?
그래. 오빠가 나 장원영, 카리나, 유나, 설윤 닮았다고 장카유설이라고 불렀잖아.
장기에프, 카피추, 유민상, 설기현 아니고요?
오빠 그만 좀 해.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하, 기억 안 난다고요.
오빠 맨날 나만 보면 깨물어주고 싶다고 했잖아.
깨물어 죽여버리고 싶다고 한 거 아니고요?
뭔 소리야. 오빠가 항상 나한테 그랬잖아. 나뿐이라고.
나쁜 년.
자꾸 그런 소리 할래? 우리 여행도 자주 가고 그랬었잖아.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요.
이거 봐봐. 오빠가 나랑 여행 가면 예쁘게 사진 찍어주고 그랬잖아.
제가요?
응. 오랜만에 좀 찍어줄래?
하나, 둘.
오빠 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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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저리 좀 가요, 좀. 아,
난 오빠 기억 되찾아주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오빠는 계속 밀어내기만 하고. 나도 지쳐. 나도 숨 막히고 지쳐온다고. 진짜 숨 막히고 지치고.
아, 아이, 숨 막혀요. 숨 막힌다고.
어, 미안.
아이, 아, 아, 왜 자꾸 눌러요, 숨 막히게.
누구예요?
아, 오빠 기억 찾는 데 도움이 될까 해서 오빠 지인들을 좀 불렀어.
제 지인들이요?
성준아, 괜찮아?
누구세요?
나 네 친구잖아, 불알 친구.
제 친구라고요?
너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야?
기억이 안 나요.
너 설마 가은이도 기억 못해?
네.
야, 네가 나 소개해줬잖아, 결혼할 사이라고.
제가요?
야, 가은이가 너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그걸 기억 못하면 어떡하냐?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가은아, 네가 고생이 많다.
선배!
선배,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아, 얼굴 헬스케진 것 좀 봐.
누구세요?
선배가 제일 아끼던 후배들이잖아요.
기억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선배한테 고백했었는데 선배는 가은 언니밖에 없다고 제 고백 안 받아줬잖아요.
제가요?
네.
아, 미친 새끼. 미친놈.
선배, 괜찮아요?
오빠 좀 쉬게. 이제 다들 그만 가줘야 될 것 같아.
네. 선배, 저 이제 갈게요. 선배, 빨리 나아서 꼭 또 봐요.
아, 네.
나 배웅해주고 지하실 좀 다녀올게.